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일주일 만에 인근 해역에서 검출 한계치인 리터당 십 베크렐의 삼중수소가 검출됐습니다. 일본 시민단체가 기시다 총리와 도쿄전력 사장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고발했다고 합니다. 핵오염수 속 핵종은 삼중수소만이 아닙니다. 알프스는 방사성 물질 육십이 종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제거되지 않는 핵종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삼중수소 수치만 놓고 안전하다라고 주장할 때가 아닙니다. 일본 수산물 세계 일 위 수입국인 중국도 최근 도쿄전력의 데이터에 의심을 제기했습니다. 핵오염수가 바다로 방출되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면서 인근 국가 그리고 일본 국민들조차 이처럼 문제 제기에 나서고 있는데 가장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은 과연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정당한 우려에도 국민을 싸워야 할 대상으로 취급합니다. 정부는 오염수를 창씨 개명해서 처리수라고 부르겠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해 주권을 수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이 부여한 대통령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해야 합니다. 일본에 당당하게 핵 오염수 방류를 중단하라 라고 요구하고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일본의 이 부당한 행위를 중단하라고 제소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국민들이 국권을 위임하면서 대통령에게 그리고 정부에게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두 시 반 핵오염수 해양투기 철회를 위한 국제공동회의가 열립니다. 민주당은 국제연대를 통해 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 중단을 이끌어내고 국민의 안전 그리고 바다와 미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 사태는 이 정권이 얼마나 무리하고 무도한 짓을 벌이는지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아무리 진실을 은폐하려 해도 진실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첫째, 국가의 부름에 응답했던 한 청년 해병의 억울한 죽음의 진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 사건의 진상규명 과정에서 누군가 힘있는 사람들이 의혹 규명을 방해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의혹 규명을 방해한, 진상규명을 방해한 그 꼭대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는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합리적 근거가 의혹이 제시됐습니다. 대통령의 개입 의혹이 보도되자마자 전 수사단장에 대해서 항명수괴라는 죄명으로 도주의 우려가 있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면서 장관 명예훼손 혐의까지 덧씌워 구속을 시도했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누가 항명하고 있습니까? 누가 정당한 명령을 불복하고 있습니까? 누가 부당한 명령으로 복종을 강요하고 있습니까? 지금 항명하는 것은 국민의 명령에 불복하는 대통령과 정부 여당입니다. 진실을 밝히려 한 수사단장을 탄압하는 윤석열 정권이야말로 집단 항명 세력입니다. 외압의 몸통으로 의심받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국민 앞에서 입장을 밝힐 때입니다. 장관이 결재까지 한 수사 결과가 왜 갑자기 뒤집힌 것입니까? 수사단장에게 항명이라는 황당한 죄목을 씌워 구속을 시도한 배후는 누구입니까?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특검 요구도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특검과 국정조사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억울한 죽음의 진상을 밝히는 것은 물론 진실 은폐 의혹에 대해서도 명명백백하게 밝혀나가겠습니다. 잠시 힘으로 누르고 속일 수는 있어도 영원히 숨기고 억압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서초구 초등학교 교사의 사십구 제 추모일입니다. 공교육 멈춤의 날로 명명된 오늘 전국의 수많은 선생님들이 바로 이 앞 국회 앞에 모일 예정입니다. 교육은 우리 사회의 근간이고 안전한 학교를 만드는 것은 정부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양질의 공교육을 위한 책무를 등한시하고 수능 킬러 문항 삭제에 운운하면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기는 고사하고 때려잡기식 겁박으로 교육 현장의 혼란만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징계하겠다, 형사고발하겠다 등등으로 이 추모 모임 참석까지 방해하고 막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 부당한 겁박과 고발 방침을 철회해야 합니다. 강경 대응이 아니라 교사들의 곁에 서서 그분들의 슬픔과 그분들의 억울함을 귀 기울여 듣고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함께 논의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교권 회복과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교사와 학생, 학부모 모두에게 안전한 학교, 학교가 지역 공동체의 구심점으로 자리 잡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의지하고 협력하는 공동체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최고위원회의를 마치겠습니다.